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네, 오늘은 딱 2분 만에 보는 폭스바겐 프로모션 아테온부터 한번 볼게요. 네, 아테온의 할인율은 우선 10.5% 정도가 할인율이 들어가서 5,767만원짜리 차량이 5,100만원에 현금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사용을 했을 때 할부 시에 12%, 그리고 장기 렌트로 하면은 할인율이 17.22%라고 해요. 네, 그래서 4,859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폭스바겐 아테온. 사실 국산차는 렌트가 할인율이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수입차는 할인율이 높지가 않았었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폭스바겐도 이렇게 장기 렌트를 했을 때 할인율을 훨씬 더 높여놨어요. 개인 사업자분들이나 법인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폭스바겐 투아렉 현금 할인은 8.5% 정도가 들어가서 8,700만원짜리 차량을 7,970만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사용해서 구입을 할 때 할인율이 10% 들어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렌트 할인율은 12.86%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현재 투아렉도 괜찮지만 제가 이전에 영상에 올려드린 모하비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런 기아차들 할인이 현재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하비 같은 경우도 투아렉이나 티구안보다 옵션이 훨씬 더 많은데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frame body라서 디젤 소리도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소음도 없고 기존보다 거의 한 700에서 800만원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네, 이런 차량들도 1577-8319 언제든지 폭스바겐 차량이나 국산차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티구안 할인율이 거의 없어요. 근데 차량마다 5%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도 있고, 우선 파이낸셜을 썼을 때 7%에서 8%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파이낸셜 렌트는 10.07%로 할인율이 10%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올스페이스 모델 같은 경우도 할인율이 2.5%에서 5% 정도로 보시면 되고, 장기 렌트는 9.7%에서 11.5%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타나 골프도 할인율이 약간 적어요. 골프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4.5% 정도가 들어가지만, 네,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할인이 현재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약 30만원 정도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할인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